제가 이제 또 다른 저희 보금자리에 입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입주 전에 저희 동 입주민들께 감사 인사를 좀 드리려고 제가 준비한 요 진짜 작지만 이 음식물 쓰레기 봉투거든요. 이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저희 아파트 주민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우편함에 우선 꽂아두겠습니다. 감사하고 잘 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편함에 이렇게 저희 입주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좀 드리면서 또 따로 이제 제가 오고 가면서 인사 또 드리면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들어올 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은 리모델링 전이긴 하지만 곧 탈바꿈이 될 거실. 여기는 주방, 여기는 보조 주방. 제가 제일 너무 좋았던 게 여기 현관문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이렇게 보조 주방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문이 있어요. 그래서 시장을 보고 와서 여기에 툭 놓고서 이쪽으로 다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뭐 깔끔하고 청소만 하면 괜찮긴 하겠지만 조금 더 손을 보고 수리를 해서 이쁘게 살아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탈바꿈이 될지 너무 궁금하긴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오늘부터 저희 새 보금자리 리모델링이 시작되었습니다. 며칠간 이렇게 아우 바람도 잘 부네 여기. 역시 집을 잘 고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대로도 이렇게 가운데로 대로뷰도 있고, 저희 기존에 살던 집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저희 또 기존에 살던 집은 좀 약간 고층에 살았는데 여기도 중상층 이상 되는 층이라서 바람도 잘 들고 아이들 이렇게 이쪽 이제 정원에 아이들 뛰어놀 수도 있고 저쪽 가시면은 또 저쪽 방에서는 놀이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여기 놀이터에서 이렇게 뛰어노는 거 이런 것도 볼 수 있어가지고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철거하는 기간이라서 목도 많이 타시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 커피 같은 거 이런 거 사서 드리고 간식도 계속 넣어드리면서 힘드신 땀방울을 좀 보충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런 거 너무 이뻐요. 이런 거 살리기로 했거든요. 아주 잘 해보겠습니다. 사장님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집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이제 양치컵이라든지 올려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턱을 만들어 주셨고요. 여기도 이제 다 타일로 붙여서 마감을 해주실 거고, 지금 에어컨부, 시스템 에어컨을 넣을 거라서 이렇게 타공 작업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여기가 이제 채민이 방이 될 공간. 해도 너무 잘 들어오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제 공사 리모델링 11차 집 공사를 너무 깔끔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문도 지금 제가 교체를 하려고 했는데 이 문 두께를 보시면은 진짜 한 두 마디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묵직하고 좋은 문이어서 필름 작업 이런 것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 집이 되게 목공 작업이라든지 이런 게 탄탄하게 잘 돼 있던 집이라서 크게 큰 비용의 자재가 들어갈 게 많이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 집이 진짜 햇빛도 너무 잘 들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햇빛도 너무 잘 들어요. 저희 보조 주방 이 타일이 완벽하게 깔렸습니다. 타일을 완성해 주셨고, 욕실, 저희 욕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짜잔. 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오늘은 가구장이 지금 설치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가구장 설치되는 일정과 과정 이런 걸 조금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장롱이랑 주방에 주방장 이런 게 다 제작을 하셔서, 현장에서 제작을 하셔서 오셔서 저희 집 현장에서 이제 조립을 해서 이제 마무리하는 공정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많은 장들을 테트리스를 하시는 것처럼 조립을 해주셔서 이쁘게 멋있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저희 거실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으로 원래 돼 있던 집이라서 요거를 철거를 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살리는 방향으로 해서 리모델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우선은 요 장을 이렇게 맞추시기 위해서 이렇게 레이저로 해가지고 수평을 잡으신 다음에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안방 장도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계시고, 이쪽 이제 붙박이장. 원래는 여기가 드레스룸이었는데 저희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쪽으로 붙박이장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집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저희가 오늘 일부 짐이 들어오고 내일 본격적인 이사, 그 다음에 모레는 이제 가구, 가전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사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진짜로 리모델링 끝나서 저희 진짜 집에 들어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이제 짐 내놓자. 자, 이제 저희 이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가전, 저희 쓰던 냉장고가 이렇게 첫 번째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임채민, 여기서 뭐 하고 있어? 간식 먹고 있어? 아줌마 익스프레스. 여기가 진짜 너무 감사한 게 정리까지 싹 깔끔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주시면서 옷까지 있잖아요. 옷까지 같은 것도 하나하나 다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진짜 옷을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정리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임세은, 여기가 어디야?
우리 집.
우리 집이지? 오늘 이사 와서 좋아? 근데 우리 지금 밥 먹어야 돼. 배고프지? 이사하는 날에는 뭐 먹는 줄 알아, 세연아?
밥.
짜장면. 세연아, 이사하니까 좋아? 응?
빵.
응?
짜장면 먹을까?
짜장면 먹을 거야? 아빠 짜장면 2개 먹을 건데?
아니야, 저는 3개 먹을 건데.
세연이 3개 먹을 거야? 아빠는 4개 먹을까? 응.
저는 많이 먹을 거야.
아빠는? 아빠 줄 거야, 안 줄 거야?
아빠는 줄 거야.
줄 거야? 얼마큼 줄 거야?
안녕.
<laughs> 아직 안 돼.
<laughs>
<laughs> 채민아,
이것 봐요.
이사 오니까 좋아?
응.
뭐가 좋아?
뭐 장난감 있어요.
너 행복하고 즐겁게 살고 싶어.
이것 봐요.
행복하고 즐겁게 살고 싶어?
응.
이것 봐요.
<laughs> 이리 와. 채민이도 일로 와. 아니, 채민이도 일로 와. 아니, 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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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용.
아빠, 잠깐만.
짜장면 먹어야 돼.
그럼 우리 짜장면 맛있게 먹고 우리
행복하게
일로 와봐. 다시 여기서 얘기해줘봐.
가게.
짜장면 우리 다 맛있게 먹고, 그리고 어떻게 할까?
여기서 타자.
어떻게 살을까 우리?
해.
행복하게 살을까? 어떻게?
하이드.
우리 행복하게 살자. 응? 아빠 뽀뽀해줘.
안녕. 안녕.
안녕. 임채민, 임세현 짜장면 왔다.
됐어.
유린기. 탕수육. 채민이도 맛있게 먹어. 이 채민이가 의자타기 학교를 혼자 가고 있습니다. 놀이터에서 친구 만나서 같이 걸어간다고 친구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이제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제 실버 버튼이 보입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골드 버튼을 받는 그날까지 화이팅! 저희 현관입니다. 여기가 저희 공용 욕실이고요. 여기가 채민이 방, 거실과 주방. 여기가 저희 주방. 주방은 좀 이제 아일랜드 식탁을 좀 길게 빼서 주방에서 조리할 때 편안하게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이제 곧 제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로 가면은 이제 저희 보조 주방, 이렇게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이제 냄새나는 고기라든지 생선이라든지 이런 거 여기서 이제 조리할 수 있도록 해놓고요. 저희 이제 거실, 짜라잔. 요 가구가 들어오기 전에는 더 넓었는데 가구가 또 들어오니까 이렇게 보이네요.
간접등으로 해서 집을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이렇게. 제 방은 아직 꾸미진 않았지만 곧 꾸밀 제 방입니다. 제 방은 이렇게 레일등과 이 간접등으로 분위기를 내보았습니다. 제 안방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네, 자, 이렇게 제가 드디어 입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새 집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 달 한 10일 정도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완성된 저희 집의 모습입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다른 분들도 다 이사를 하고 하시지만 저에게는 좀 더 특별한 이사였고 특별한 인테리어 계기가 돼서 이렇게 제가 선수 자재도 고르고 인테리어 조감도도 저희 인테리어 사장님이랑 같이 하면서 꾸며놓은 결과니까 앞으로 이 자리에서 이 모습으로 맛있는 먹방 또는 아이들과 재미있게 노는 모습 재밌게 보여드리면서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기존보다 더 넓은 식탁에서 더 많은 음식으로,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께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